오늘 참 감사한 시간, 또 축복의 시간입니다. 자, 오늘 다윗 제가 말씀을 조금 나누려고 하는데요. 다윗은 많은 고난을 겪었던 사람입니다. 또 실수도 했고요. 많이 울었던 사람이고, 또 사랑하는 아들에게 쫓겨나 참 부끄러웠던 그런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결론으로 얘기하면 다윗의 말년은 세 가지로 특별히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여러 시련 당하고 문제 당하고 실수 있고 아픔 겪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마지막이 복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다윗의 말년을 보면 사실 열왕기상 1장 1절을 보면요, 다윗 왕이 늙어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어떻게 보면 초라한 사람 같습니다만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의 신하들이 우리 주 왕께서 너무 춥고 힘들어 하시니까 전국의 가장 어여쁜 처녀를 구해다가 따뜻하게 우리 왕을 모시게 하면 좋겠다. 결국은 슬픈 노쇠한 그런 다윗이 아니고 끝까지 존경받는 노인인 것을 봅니다. 하나님께 인정받고 끝까지 가족이 존경하고 엄마 아빠 존경해요, 사랑해요. 또 우리 교회가 서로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아름다운 것이 있습니다. 물론 용사로서 많은 전쟁 겪었고 승리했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네 자손이 대대로 왕위에 있으리라. 이 땅에 어느 누구에게도 없는 최고의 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지막이 나만 편하고 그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 때문에 나와 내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무엘 하도 등장하고요, 또 열왕기에도 등장하고 역대기에도 등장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휘장 성소 앞에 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무엇이간데 이렇게까지 복을 주십니까? 그리고 주의 말씀대로 종의 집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자손 대대로 믿음의 복, 하나님의 복, 메시아의 복, 이 복을 물려주는 축복의 사람들 꼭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다윗이 이렇게 좀 영광스러운 존귀한 말년, 첫 번째 복입니다. 두 번째 복이 있습니다. 자, 역대상에는 별로 그 부분이 나오지 않습니다만 열왕기서에는 여러분이 알 겁니다. 이게 문제가 생겨요. 연로한 다윗, 그 틈을 타서 이제는 암논 죽고 압살롬 죽고 그 다음 장자인 아도니야가, 이건 적장자, 내 권한이다, 내 권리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 무시하고 몇 사람 규합을 해서 왕위를 찬탈하려 합니다. 위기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용기를 주시고 사독 제사장, 나단 선지자, 그리고 군사령관 브나야를 통해서 일거에 이걸 정리를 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택하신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지혜의 사람 솔로몬을 왕위에 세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두 번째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물론 하나님께서는 이미 솔로몬을 주셨고, 한편 생각하면 솔로몬은 적자가 아닙니다. 또 솔로몬은 다 아는 얘기처럼 밧세바가 낳은 아들입니다. 거기에 비하면 아도니야는 얼마든지 당당하게 내가 왜, 내가 당연히 왕이 될 수 있다 할 수 있겠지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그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다윗의 말년의 두 번째 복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갈, 그리고 다윗에게 주신 성전 건축을 이루어갈 솔로몬을 후계자로 하나님이 세우는 것을 그가 똑똑히 보았다는 사실입니다. 감사하게도 큰 전쟁이 일어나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아도니야가 쉽게 굴복하고 그리고 물러갑니다. 자, 여러분, 이게 두 번째 복입니다. 굳이 우리가 뭐에 비유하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다윗이 솔로몬이 죽고 아도니야가 왕이 됐다 그러면 다윗의 말년은 결코 행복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신뢰했고 하나님을 사랑했고 성전을 건축하고 싶어 모든 것 준비했던 다윗의 꿈이 허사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의 약속대로 계획대로 솔로몬을 왕위에 세우시고 그 나라가 견고하더라. 그리고 성전 건축 가장 아름답게 완성하더라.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다음 다음 세대 계속해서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고 인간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져서 더 견고한 교회, 더 아름다운 교회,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공의와 평화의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게 두 번째 복입니다. 자, 근데 이제 세 번째 다윗의 복이 있습니다. 말년의 복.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열왕기상 1장 1절을 펴면은 노년의 다윗, 힘없이 그냥 추워서 떨고 있는 그런 노인이지만 놀랍게도 역대기를 보면 정반대입니다. 자, 역대상에 여러분 보시면 23장에, 자, 역대상 23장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그러니까 역대상 23장에 솔로몬을 왕으로 삼고, 그리고 나서 이제 24, 5, 6, 7, 8, 9장이 이어지는 겁니다. 근데 28장, 9장 가면 성전 봉헌, 성전 건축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온 백성들, 지휘관들 모으고, 그리고 아들 솔로몬, 다윗 자신이 어떻게 성전 건축을 준비해 왔는지 설계도 하나님이 주신 것 다 주면서 온 백성들이 기쁘게 더 드리게 하고 성전 건축 최종 모든 것 준비하고 이제 다윗이 그의 사역을 마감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전 건축 다윗이 솔로몬에게 명한 것 실은 그게 아까 28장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23장에 다윗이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줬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자, 23장, 4장, 5장, 6장, 7장 뭐 했냐 이거예요. 한편 생각하면 그 늙어서 몸이 따뜻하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 다윗인데 하나님이 그를 위대하게 만드시고 놀라운 일을 하게 하십니다. 그게 바로 예배의 새로운 시대를 펼쳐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성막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성막 예배는 뭔가 하면은 제사 중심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오늘 읽은 25장 말씀을 보면요, 자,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뭐를 하겠다고요? 신령한 노래를 하게 했으니. 그러니까 다윗이 그 자신이 음악을 좋아했던 사람이고 심지어 악기까지 만들었던 사람이, 하프 비슷하게 예루살렘 성지 가면 다윗의 악기 해가지고 다윗처럼 왕관 이렇게 막 쓰고 노래하는 그런 친구가 있어요. 다윗이 그걸 한 겁니다. 자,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건 뭔가 하면 성전이라는 건물 건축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배를 과거에는 제사 중심의 말 그대로 제사, 그러니까 백성들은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냥 레위인들은 그냥 이게 메고만 다녔어요. 근데 이제는 성전의 모든 걸 다 시온산에 안착시키고, 이게 출애굽의 완성입니다. 이제 새로운 시대를 다윗이 준비해 갑니다. 그게 바로 예배입니다. 근데 그 예배의 핵심이 한마디로 말하면 찬양입니다.
그래서 이 찬양이 중요한 건 찬양 안에 가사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찬양이 우리가 흔히 부르는 대로 곡조 있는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시편은 시이면서 노래이면서 기도입니다. 이 셋이 하나이기도 하고 따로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 셋이 찬양, 말씀, 기도, 이게 오늘 우리 예배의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성전에는, 그러니까 옛날 성막의 제사가 그냥 있습니다. 근데 또 옆에 한 기둥이 세워져요. 그래서 찬양이란 기둥인데 그게 말씀한 대로 말씀이고 찬양이고 기도이고. 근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그의 육체로 속죄를 마친 다음에는 제사가 폐지됩니다. 그럼 이제 뭐만 남아요? 찬양의 제사만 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3장 보면 찬미의 제사를 드리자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찬미의 제사가 말씀드린 대로 결국 우리는 말씀과 기도와 그리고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결론으로 드린 건 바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연약했던 노년의 다윗이 말씀 속에, 찬양 속에, 기도 속에 이스라엘의 새로운 공동체, 예배 공동체로, 오늘 본문 보면요, 사실 군대 지휘관들이 왜 나오겠어요? 싸움만 하면 될 것이지. 아니에요. 군대 지휘관이란 말은 온 백성이란 뜻이에요. 이스라엘 온 백성이 여두둔 혹은 헤만, 아삽 찬양하는 이 사람들과 함께 온 이스라엘이 이제는 예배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면서 세 가지 축복. 첫째는 마지막에 정말 하나님 앞에 그리고 자녀 앞에 모두에게 존경받는 노년. 우리 은퇴하는 분들이 그렇게 지금껏 살아오셨고 또 우리 모두가 그렇게 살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고 다음 세대가 아도니야가 아니라 솔로몬이 이어가는 더 견고하고 지혜롭고 평화롭고 축복된 세계, 그걸 내다보면서 다윗은 감사, 그리고 성전 건축, 하드웨어 이것보다 더 중요한 예배, 내용, 본질, 이거를 다윗이 작곡을 하고 시를 쓰고 기도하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놀라운 은혜들을 더하셔서 다윗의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못하는 힘없는 사람이라 물려줬는데 실은 역대상 23장, 4장, 5장, 6장, 7장 가니까 정말 하나님 앞에 마지막 때 그냥 최고의 영광을 올리는 다윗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역대상 29장 26절 이하 이렇게 썼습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40년이라. 그리고 나서 28절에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음에 그의 모든 기록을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선견자 갓의 글에 기록하더라. 그래서 오늘 은퇴하신 우리 장로님과 또 우리 집사님들, 권사님들, 영광스러운 은퇴지만 또 정말 하나님의 아름다운 뜻이 가정의 교회에 나타나서 더 견고하게 서는 교회를 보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라고, 다윗처럼 마지막 때까지 나이 많아 주님 부르실 그때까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축복 누리면서 찬송 더 많이 하시고, 아멘, 기도 더 많이 하시고, 감사 더 많이 하시고, 남은 생이 더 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